이게는 아직 그 거의 레이어 하나밖에 안 한 것 같아요. 원래는 레이어를 세 개 정도를 해야지 지금 약간 어두운 색에서 밝은 색으로 가기 때문에 레이어이 좀 모자라서 이런 색깔이고, 거실은 저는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이 색깔로 바꾼 게. 근데 제가 생각했던 <laughs> 그레이는 아닌 거예요. 저는 그레이라고 생각했는데 어, 실질적으로 보이는 느낌은 하늘색? 하늘색이어서 좀 멘붕인데, 그래서 아, 잘못됐다 이런 생각 지금 많이 했거든요. 지금 방금 약간 어, 잘못됐다 이랬는데, 사실 뭐 거실도 예쁘고 이 층도 나쁘지 않아요. 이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하늘색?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었는데 영상에서도 사실 약간, 약간 between, in between 색깔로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바닥을 뜯어내고 어, 페인팅을 one layer만 지금 거의 한 레이어 두 개 정도 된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지금 네, 되고 있고요. 여기 화장실은 지금 아직 옛날, 옛날입니다. 아직 화장실은 되지 않았고 이렇게 바뀌었어요. <laughs> 저도 지금 제 방이 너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쪽 벽 쪽에는 제가 뭐 영상이나 이런 거 볼 수 있게 되어 있고, 이쪽에 여기 캐비넷이 있던 걸 뜯어서 여기 훨씬 이제 좀 넓어졌고 트여진 느낌이 이제 들거든요. 그래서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데, 여기를 이제 그 윈도우 시트를 만들어서 그 창가에서 좀 커피도 마시고 그럴 수 있게 할 예정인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. 네, 이건 제가 어, 좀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. 그 이쪽이 같은 컬러인데도 지금 벽 그 조명 음, 때문에 컬러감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guest room인데 이 방은 사실 약간 그런 방으로 쓸 생각이거든요. 그런 취미방 이렇게 쓸 생각인데, 크래프트 방 이런 느낌으로 쓸 생각인데, 이렇게 한 톤으로 좀 이렇게 되는 감이 있어서 여기다가는 좀 엘이디 라이트 같은 거를 하자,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.
그리고 지금 예, 사실 laundry room도 아직 옛날 색깔인데 옛날 색깔도 영상에서 보면 진짜 나쁘지 않게 나오는 것 같고, 지금 캐비넷 안도 지금 다 제 이렇게 어, 다 페인트 칠해주신 상황입니다. 그래서 페인트 다 칠했고, 여기 화장실도 지금 화장실도 지금 다 페인트 칠해서 안에 완전 깔끔하게 이렇게 다 캐비넷마다 이렇게 일처리 하셨고 그런 상황이고요. 네. 여기가 이제 guest room으로 쓸 룸인데, 그래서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게스트들이 좀 옷 단장하는 데 쉬 켜고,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바닥은 다 뜯어놓은 상황이고 페인트 칠이 싹 다시 새로 돼서 진짜 완전 밝아졌어요. 아, 지금 일 층이랑 이 층은 같은 색인데도 아, 확실히 어두워서 지금 여기가 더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색깔이. 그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. 네. 확연히 더 파란색이죠. 영상으로도. 내가 이렇게 파란색을 했다니 충격이야. 파란색 벽을 할 생각은 없었는데 해보니까 파란색이었어. 멍청이 같은 일이군.